화재 시 초기에 소화기 하나가 큰 역할을 합니다. 우리 주변에서 많이 사용하는 분말 소화기에 대해서 알려드릴 건데요. 먼저 관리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첫 번째, 유효기간을 확인합니다. 제조 연일부터 10년이 지나면 교체를 하거나 성능 검사를 받아야 합니다. 두 번째, 압력 게이지의 바늘이 초록색 부분을 가리키는지 확인합니다. 세 번째, 내부 분말이 뭉치지 않도록 자주 뒤집어줍니다. 마지막으로 눈에 잘 띄는 곳에 보관합니다.